모두가 꿈꾸는 아파트를 원하신다고요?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. 그런데 사실 마음에 들어 하실 줄 알았어요. 초역세권, 최고 사십 층, 시원한 파노라마 조망, 공간, 그 이상의 가치와 자부심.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. 그동안 역세권 단지는 많이 만나보셨죠? 하지만 도보로 금방 도착할 수 있는 초역세권 단지는 쉽게 만나보지 못하셨을 겁니다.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는 초역세권의 프리미엄을 품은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데요. 일 호선 양주역을 도보로 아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도봉산역까지 약 십 분대, 급행 이용 시 청량리역까지 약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서 서울까지 접근성이 뛰어남은 물론 케이티엑스 및 아이티엑스 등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신호선 환승역 의정부역이 급행 한 개 정거장 거리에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삼성역까지 약 십 분대 이동이 가능해 더욱 편리한 교통망이 갖춰질 예정이라 워라밸을 완벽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자동차 이용도 단지 앞 평화로를 통해 빠르게 이동하실 수가 있는데요. 신평화로, 수도권 제일, 이 순환고속도로, 세종 포천고속도로, 서울 양주고속도로가 계획되어 있어 쾌속교통망을 가진 단지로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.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의 특별함은 또 있습니다. 도보 출퇴근이 가능한 양주 테크노밸리와 회천 도시첨단 산업단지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인데요. 직주 근접 프리미엄은 물론 주거, 상업, 업무시설이 조화롭게 형성될 양주 역세권의 미래가치 또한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
내 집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다면 바로 교육 아닐까요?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에서는 자녀분들을 위한 교육 환경도 제일로 갖춰져 있습니다. 우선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유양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고요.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도 안심하고 맡기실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역시 제일풍경채가 제일이죠? 주거 생활을 하면서 주변 생활시설이 어떻게 갖추어져 있는가도 못지않게 중요하죠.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에서는 원스톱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단지 내 대규모 상업시설과 중심 상업용지가 예정되어 있어 쇼핑 및 생활 편의시설을 내 집 앞에서 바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 양주시청, 양주 일동 복합청사는 물론 양주 아트센터도 예정되어 있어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일과 후 여유롭게 힐링 라이프도 즐기셔야죠. 단지 인근에는 온 가족이 함께 산책할 수 있는 대규모 근린공원이 예정되어 있고요. 중랑천 산책로와 불곡산 산림욕장 등이 있어서 자연과 함께하는 그린라이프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는 경기도 양주시 남방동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사십 층까지 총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용면적 칠십 제곱미터 이백칠십구 세대, 팔십사 제곱미터 이백팔십이 세대, 백일 제곱미터 백사십일 세대, 총 칠백이 세대로 조성되는데요. 사십칠 년 신뢰의 건설명가 제일건설이 제일의 주거 가치를 담았기에 트렌디함은 물론 최고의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만이 드릴 수 있는 특권, 바로 파노라마 조망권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. 최고 사십 층에 달하는 고층으로 조망형 유리난간을 적용해서 시원하고 막힘없는 뷰를 감상하실 수 있으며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외관까지 완성시켰습니다. 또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넓은 동간거리로 풍부한 채광과 개방감을 누리며 보다 쾌적하고 여유롭게 머무실 수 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공능력평가 조경 부분 실적 일 위, 제일건설만의 특화 설계로 만들어진 단지 내 조경시설을 즐기실 수 있고요. 제일풍경채의 차별화된 고급 커뮤니티와 세대별로 마련된 지하 창고를 통해 추가 수납 공간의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.
단지 동쪽에는 차량이 출입할 수 있는 주출입구가, 단지 남쪽에는 부출입구가 위치해 있으며 주출입구 근처에는 맘스스테이션이 위치해 있어서 자녀분들의 통학버스를 편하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. 매일 출퇴근길에 주차 문제 때문에 골치 아프신 적 있으시죠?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에서는요, 주차도 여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주차 대수 총 구백육십구 대, 세대당 약 일 점 삼팔 대 일로 마련된 대규모 주차 공간에 걱정 없이 편하게 주차해보세요. 단지 내에는 자녀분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어린이 놀이터와 유아 놀이터가 마련되어 있고요. 주민 운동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운동도 하며 건강한 일상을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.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의 다채로운 커뮤니티도 만나보시죠. 백삼 동과 백사 동 사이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이 위치해 있어서 운동도 마음껏 하실 수 있고 이웃 주민들과 함께 취미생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백이 동 인근에는 어린 자녀분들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고요. 백삼 동에는 어르신들이 친목도모를 할 수 있는 경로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백사 동에는 다함께 돌봄센터와 다목적실이 마련되어 있고 자녀분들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독서실, 스터디룸, 작은 도서관이 갖춰진 에듀스테이션도 마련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초역세권 교통, 공원, 교육, 직주 근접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중심의 완성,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모두가 부러워할 제일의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